예, 예, 수고 많으십니다. 그 청장님, 음, 산림청이 예, 권익위 권고사항을 이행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리고 적절한 지적이고 정부 조직이 투명성 강화책을 찾는데 이견은 없습니다. 다만 산림청과 산림조합 간의 이견이 다양하고 첨예하게 대립되는 상황이라 청장님하고 우리 그 중앙회장님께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제 좀 개인 느낌을 말씀드리면은 또 이런 요 내용은 앞에 여러 제가 존경하는 여러 의원님께서 또 말씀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또 본질에 대해서 많이 또 이야기하셨거든요. 두 분이 요 금방 말하신 의원님들을 참고해가지고 어 뭐 서로 갈등을 조장하는 것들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제삼의 대안들을 거의 다 한 것 같거든요. 조금 제가 좀 정리하는 차원에서 여쭤보고자 합니다. 어, 청장님 그리고 중앙회장님, 중앙회 측은 동일인 설계 시공을 분리하면 대규모의 기술 인력 감축을 피할 수 없다고 합니다. 이에 산림청은 사업액 이백십오억 중 이백삼억이, 삼백, 삼백, 아, 이백삼억이 국유림 사업으로 조정이 가능하고 교차 수주를 통해 해결 가능하다고 설명했지만 중앙회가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느 말이 맞습니까? 답변하실 수 있는 분이 답변하세요.
예, 뭐, 뭐 저희 판단으로는 뭐 산림조합이 주장하는 것처럼 중앙위가 주장하는 것처럼 그 정도로 큰 피해가 발생할 거라고 생각은 분석은 안 했습니다. 조금 그 팩트를 좀 과장해서 좀 분석한 측면이 있고, 저희도 지금 그 같이 발전 방안을 모색하고자 좀 좋은 대안이 있으면 제시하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좀 그 이 범위가 벗어난 밖의 대안들을 좀 가지고 이 문제를 어, 접근하다 보니까 좀 그 장외에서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된 것은 정말 안타깝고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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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음. 예.
더 열심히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계속, 예, 계속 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기술, 청장님, 그리고 기술 인력에 대한 고용 승계 혹은 고용 보장에 대한 방안, 방안이 수립되어 있습니까?
어, 어, 아, 예.
그리고 이 대책을 위한 합의 과정이 실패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네네.
청장님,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다 종합해보건데. 예.
음, 지금 뭐 전, 전체적으로 산림 분야가 좀 발전하기 위해서는 좀 경쟁 체제가 조금 도입이 되고, 기존의 기득권들이 조금씩은 좀 그 양보를 해야 어떤 변화를 모색을 할 수 있고, 이게 산림 사업의 어떤 중심도 지역사회가 중심이 돼야 된다라고 기본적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국유림도 국유림, 그 시군 산림 계획을 수립해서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산업이 순환될 수 있는 것들을 지금 그 꿈꾸고 있고 정책 방향을 그렇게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산림조합 중앙회나 이쪽에서도 역할을 해주기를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조금 이제 그 산림조합 중앙회의 손실에 대한 부분들이 너무 강하게 부각, 부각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조금 그 이 발전 방안을 이렇게 이 갖고자 하는 부분이 왜곡이 돼서 저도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좀 그렇습니다.
음. 예, 예, 청장님.
투명성 문제가 지적된 조합 간의 설계, 감리, 시공을 함께한 경우 설계 변경 육십삼 퍼센트 되는 높은 비율이라는데 중앙이나 산림지역의 경우 암반이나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일반적인 공사보다 설계 변경이 잦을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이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좀 저희들도 일반적인 이런 그 다른 그 사업 주체들이 하고 있는 설계 변경보다는 한 두 배 정도가 많아서 이건 좀 그 명확하게 증명을 할 수는 없지만 좀 개연성은 있지 않나라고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예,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재난관리 책임기관으로 산림조합 중앙회가 지정되어 있습니다. 동일인 설계 시공을 어느 정도는 남겨둬야 할 필요성이 여기 발생된다고 생각하고 중앙회 측은, 중앙회 측은 산림청 방안으로 진행되면 재난관리 책임기관 역할이 못한다고 합니다. 즉 대폭 감축하게 되면 재난관리 책임기관으로 기능을 할 수 없으며 재난 상황 발생 시 제 역할을 못한다는 주장입니다.
음.
그래서 청장님 이런 논란의 여지는 있거든요.
그건 잘못된 생각인 것 같아요. 재, 재, 재난관리 책임기관에 대해서는 재난, 그건 뭐 언제든지 그, 이, 이게 위탁을 해서 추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제가 다시 예, 예, 예. 예, 거의 저는 이야기가 거의 다 모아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청장님 근, 권익위 권고 이후 일 년이 지났는데 지금 조치를 마무리 못한 권고위 권고 과제들이 네 건이 되거든요. 그거 한번 챙겨보시고 이것들도 어, 더디게 진행되고 있는 것은 산림조합에 대한 부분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에 대한 협의 조정은 사실 청장님 역할이 굉장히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후에 제가 조금 주문드리고 싶은 내용들도 중앙회하고 청장님, 중앙회장님하고 산림청하고 수정안을 될 수 있도록 좀 적극적인 좀, 음, 역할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예, 뭐, 그, 대행위탁 관련된 영역이 지금 마무리되고 있으니까 대행위탁과 관련된 부분은 그 영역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 이렇게 추진하고요. 그리고 뭐 의원님 말씀 주신 것처럼 더 그 긴밀한 대화를 통해서 좀 수정안들을 좀 도출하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도 뭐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저는 아무튼 설계 시공 뭐 제한의 문제가 신뢰하고 법리 문제로 우리가 분리할 수 있는데, 특히 신뢰 문제에 있어서는 전 정책의 이 연, 이 연속성과 신뢰는 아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천 년도에 그 당시까지 임업협동조합을 산림조합으로 바꿨습니다. 정부가. 바꿀 때 산림조합은 산림사업 전담 조직으로 육성하겠다고 해서 바꾼 거예요. 응? 그리고 이 이천십칠 년도에 산림기술진흥법 제정을 했죠. 그럼 시행령은 산림자원법 시행령을 그대로 이관하기로 했어요. 지금 이런 신뢰 문제가 깨지고 있는 거고, 법리상의 문제는 법률에서 위임하지 않은 사항을 시행령에 담는 것은 오늘 우리 저 이 의원님도 말씀하셨는데 위임 범위의 일탈이다. 그래서 다른 법령에서 설계 시공을 제한하는 사례가 없어 형평성에 문제가 있다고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리고 아까 뭐 설계 가-, 변경 지금 우리가 현장에 가서 보시, 보면 답답한 게 아주 공사하기가 아주 평이하고 좋은 데는 일반 법인들한테 많이 갑니다. 아주 공사도 난이도가 높은데 암이 나온다든가 임도를 개설하는데 그럼 설계 변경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이런 것을 현장은 감안해 주지도 않고 이렇게 그냥 도매금으로 이 산림조합을 참 어떻게 보면 좀 뭐 비도덕적으로 이렇게 한 데 대해서는 정말 난 좀 눈물이 나려고 합니다. 제가 뭐 산림조합 출신도 아니지만은 산림조합에 와서 보니까 지금 녹색 자금도 그 녹색 복권으로 산림조합 임직원들이 전부 그 하나하나 어? 육성해 낸 거예요. 그 언젠가 법이 바뀌어가지고 천백삼십일억이 산림청으로 산림권에 넘어갔습니다. 우리 조합장이나 우리 임직원들은 어? 만나면 아우성인 거예요. 오히려 중앙회에서 저는 회장 입장에서 이러한 부분을 조절하기 위해서 무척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난 청장님이 정말 이러한 부분들을 헤아려 가지고 지금 대북 조립 문제도 있고 하는데 이런 문제를 우리가 좀 왈가왈부할 때는 아니지 않냐. 난 정말 우리 존경하는 청장님의 용단을 기대합니다.
네, 우리 윤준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이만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